예술의전당 한가람미술관에서 열린 불멸의 화가 반 고흐의 위대한 열정 전시회를 다녀왔어요. 네덜란드 크렐러 밀러 미술관 소장 작품이 대거 공개된다는 소식에 기대를 안고 방문했는데 반 고흐의 초기작부터 후기작까지 그의 예술적 변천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전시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인지 전시장은 사람들로 무척이나 붐볐습니다. 일부 전시들이 한가한 것을 보면 좋은 전시는 사람들이 다 알아보는 것 같습니다. 크렐러 밀러 미술관 반 고흐 작품들이 한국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 얼마나 설렜는지 몰라요. 네덜란드 크렐러 밀러 미술관은 반 고흐 작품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소장한 곳으로 이번 전시에서는 그곳의 소장품 칠십여 점을 만나볼 수 있었어요. 작품들의 총 평가액이 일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반 고흐 작품의 높은 예술적 가치와 희소성을 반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외국에 나가지 않고도 원본 작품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시장에 들어서자마자 반 고흐의 강렬한 색채와 섬세한 붓터치에 압도당했어요. 특히 반 고흐 드로잉 작품들은 그의 천재성을 여실히 보여주는 듯했어요. 거친 듯하면서도 섬세한 선들이 만들어내는 입체감과 생동감은 정말 놀라웠어요. 반 고흐 자화상 앞에서는 그의 고뇌와 열정이 느껴져서 한참을 서 있었어요. 짙은 푸른색 배경과 대비되는 붉은 수염, 날카로운 눈빛은 마치 살아있는 듯 생생하게 다가왔어요. 전시를 보면서 반 고흐 후기작과 반 고흐 초기작의 변화를 한눈에 볼 수 있었어요. 초기작에서는 어두운 색채와 현실적인 묘사가 주를 이루었지만 후기작으로 갈수록 강렬한 색채와 역동적인 붓터치가 두드러졌어요. 그의 불안정한 정신 상태와 예술에 대한 열정이 극적으로 표현된 작품들을 보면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전시는 삼월 십육일에 끝나지만 그의 작품들은 앞으로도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 곁에 남아 깊은 감동을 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정여울 작가님의 빈센트 나의 빈센트 책을 읽거나 영화 러빙 빈센트, 고흐 영혼의 문에서를 보면서 반 고흐의 예술 세계를 더 깊이 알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저는 미술의 매력에 점점 빠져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반 고흐의 작품 중 어떤 작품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이야기해주세요.